박수로 어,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심재권 국회의원입니다. 우리 강동구 평화의 소녀상 제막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오늘의 제막식이 있기까지 애써주신 우리 박호근 공동추진위원장님 비롯한 여러 관계자님들, 또 우리 강동 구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참 뜻깊은 날입니다. 바로 이십팔 년 전 오늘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우리 김학순 할머니께서 처음으로 위안부 존재를 세상에 알리셨습니다. 이제 그 이십팔 주년 되는 오늘 바로 이렇게 평화의 소녀상이 제막됩니다. 또 하나, 제가 십구 대 국회 때 위안부 기림일을 김학순 할머님을 기려서 오늘로 하자 이렇게 대표 발의를 했는데 당시 박근혜 정부에서 거부를 했어요. 그랬던 게 이십 대 들어 제가 다시 대표 발의했고 드디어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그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두 번째 맞는 위안부 기림의 날이기도 합니다. 정말 뜻깊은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한일 관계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 한일 관계의 기본에는 바로 일본이 오늘의 평화의 소녀상이 보여주는 위안부 문제를 비롯한 어, 과거사를 다시 군국주의 망령으로 덮어내려는 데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위안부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일본이 점령지의 여성들을 공권력을 동원해서 군부대의 성노예로 삼았던 게 위안부 문제입니다. 따라서 여기에는 가장 선결돼야 될 문제가 바로 일본 정부의 진심 어린 우리 위안부 할머님들에 대한 사과가 있어야 됩니다. 배상도 보상도 그 다음 문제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그 사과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 저는 이제 앞으로 이웃나라 일본과 우리가 선린 관계로서 우호적으로 좋은 관계를 이루어 가야겠지만은 바로 거기에 기초되는 것으로서는 지난날의 과거사들에 대한 일본 정부의 진솔한 우리 국민들에 대한 사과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위에 비로소 어떠한 선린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오늘 어, 평화의 소녀상 제막에 애써주신 어, 여러 관계자님들, 우리 강동 구민들께 어, 감사드리면서 오늘의 이 제막식이 새롭게 강동구만이 아니라 우리 서울, 아니 대한민국이 당당하게 평화를 살아가는 국가로 세계로 나가는 첫걸음이 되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신재근 의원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몇 분의 귀분, 귀분을 모시고 축사 말씀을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른미래당 그 박홍기 예, 위원장님 어, 잠시 모셔서 어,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박홍기 바른미래당 강동을 지역위원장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어, 위안부 피해자분들의